서민에서 조금 더 서민 수준? 그러다가 이제 부모님께서 자수성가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풍족했던 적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삼 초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아빠가 그냥 카드 주시면 카드로 뭔가를 사는 데 있어서 금액적인 제한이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재벌들처럼 막 엄청나게 돈을 많이 쓴 건 아니지만 제 주위에 그때 저만큼 막 돈을 쓰는 친구들은 잘 없었거든요. 물론 또 제가 고등학교는 예고를 나왔기 때문에 예고에서는 명품에 눈 떠가지고 소풍 가는데 애들이 막 버버리 입고 오고 이런 애들 진짜 많았었거든요. 저는 막 명품까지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진짜 돈이 많고 이런 애들은 언니도 입고 이러면 일찍부터 막 명품 입고 진짜 막 리미티드 에디션 이런 거 애들이 막 입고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 극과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소비하는 데 있어서의 큰 제약이 없었던, 나름의 돈 걱정이 없던 사 년이라는 또 시간이 어렸을 때 있었고, 그러면서 집안 환경이 엄청나게 안 좋아지면서 가난의 끝이 어딘가를 심리적인 압박과 함께 제가 그때 또 예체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무너졌을 때 예체능을 할 때의 압박감이 얼마나 큰지 그때 엄청나게 절실하게 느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사회생활을 하다가 독일로 이제 떠나게 됐는데, 독일로 떠나게 되면서 또 그때 경제적인 압박을 엄청나게 많이 느꼈어요. 제가 벌어놨던 돈도 한계가 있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엔 전 조금 더 투자를 할 때였어요. 어떤 투자냐면 뭐 어렸을 때부터 주식에 눈 떠서 투자를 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저 자신에 대한 투자에 눈이 빨리 뜨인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뭐 애인 만나느라 바쁘고 뭐 노느라 바쁘고 이럴 때 저는 그 시간을 완전히 자르고 저한테 완전 집중해서 저를 개발시키는데 완전히 몰입해 있었던 그때였기 때문에 음, 돈이 좀 생기면은 막 저금에 집중하기보다는 뭔가를 하나 더 배운다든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할 법한 것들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음악만 하고 살아서 음악밖에 모른다 이런 말은 듣기 싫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찍부터 되게 독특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제가 예전에 엠비티아이 같이 성격 분석하는 걸 해본 적이 있는데 엠비티아이랑 비슷한 거긴 했는데 좀 더 전문적인 그런 테스트 같은 거를 전문 기관에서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저한테 되게 그걸 해주신 분이 특이한 유형이라고 말해준 게, 저는 내적 가치랑 외적 가치랑 엄청나게 팽팽하게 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이제 한쪽으로 다 기운대요, 조금씩은. 근데 저는 그게 너무 팽팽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술성이랑 사회성이랑 두 개가 너무 팽팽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엄청나게 예술을 하면서도 갈등이 많고 참 보통 예술하는 사람들이랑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린 나이 때 창업을 해봤던 그런 경험도 있고, 아무튼 이렇게 참 롤러코스터를 많이 탔습니다. 또 엄청나게 큰 결심을 하고 독일로 가게 되면서 당장 독일에서는 언어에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돈이 굉장히 후달리는, 얼마나 그때 마음 졸이면서 또 한때를 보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그때 경제적인 압박이 굉장히 심해서 저의 독일에서의 초반 <laughs> 시간대는 굉장히 처절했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의 굴곡을 다 경험한, 그러니까 보통 수준과 진짜 바닥 수준, 그리고 제 또래에 비해서는 굉장히 유복한 그런 또 생활을 보내기도 했던, 그러면서 제가 직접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주위 사람들보다는 꽤 괜찮은 그런 페이를 벌면서 또 굉장히 풍족하게 자급자족했던 그런 여러 가지의 스펙트럼, 경제적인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제가 참 이 다양한 굴곡들을 경험하면서 나름 쌓인 그런 경제 노하우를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는 제 습관인데요. 어, 저는 일단 물건을 굉장히 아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제가 사용한 핸드폰 보면은 막 이 년 꽉 채워서 쓰는데도 사람들이 완전 새 거 같은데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그 얘기는 항상 자주 듣는 말이고, 컴퓨터도 그렇고 웬만하면 고장 안 나고 굉장히 잘 쓰는 편입니다. 그래도 뭐 사고 싶으면은 이것저것 막 기기 있는데도 사기도 하고, 그런 경제력이 있을 때는 또 그렇게 사요. 하지만 평상시에 제가 가장 스탠다드의 경제 상태와 그런 관념 속에 살 때는 전반적으로 제가 물건을 굉장히 깨끗하게 쓰고 항상 함부로 다루지 않는 그 습관이 있기 때문에 당장 막 물건이 필요해서 과소비가 일어난다거나 이런 상황이 없어요. 대부분 경제적으로 확 쪼달린다라고 사람들이 느낄 때가 갑자기 뭔가 큰 물건을 사야 될 때, 이런 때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평상시에 물건을 잘 쓰는 습관만 들여놔도 인생에 있어서 몇 번 찾아오질 않아요. 그 사람들은 이런 부분을 굉장히 간과하는 것 같아요. 저는 모든 옷들, 뭐 가방들부터 시작해서 물건을 함부로 어디다 내팽겨 친다든지 뭐 어디다 집어 던진다든지 이런 작지만 안 좋은 습관들이 없기 때문에 사실 제가 버리려니까 버려지는 거지 초등학생 때 입었던 옷도 아직 입을 수도 있어요. 저는 신체 발육이 거의 초등학생 때 다 됐던 편이어가지고 빈티지처럼 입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제 버리려면 제가 선택적으로 버리는 거지 옷이 아주 깨끗해요. 그래서 이렇게 평상시부터 기계라든지 기본적인 내 소유물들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소중하게 관리하는 습관이 쓸데없는 지출을 만들지 않는 데서부터 목돈이 확보되게 하는 선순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의 가장 기본적인 노하우를 말씀드렸고요. 저는 소위 말해서 예쁜 쓰레기라고 하는 것들을 소비하지 않는 편이에요. 저는 자잘자잘한 거 사는데 취미가 별로 없어요. 아기자기한 거에 대한 기호 같은 것도 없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 자잘자잘한 예쁜 쓰레기가 모여서 진짜 쓰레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쓰레기를 <laughs> 결국에는 버릴 바에 나도 모르게 줄줄 새고 있는 구멍, 이걸 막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잘자잘한 소비가 또 너무 심하신 분들, 그게 막 주기적으로 계속 반복되시는 분들, 그리고 막 시즌 상품 있잖아요. 크리스마스니까 뭘 사야 되고 <laughs> 이런 것들 조심하시다 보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의 소비가 컨트롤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이거를 실천을 했었거든요. 아예 no shopping day를 딱 정해놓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무것도 소비하지 않는 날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오늘은 커피 한 잔이라도 사 마셔야지, 오늘은 뭐 조그만한 거 하나라도 사야지, 이게 아니라 아예 단 십 원이라도 지출하지 않는 날을 한번 설정을 해보면서 돈을 쓰는 거에 대해서 내가 절제하는 거를 시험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저의 소비하는 성향이 막 계속 부풀지 않게끔 한 번씩 이렇게 컨트롤을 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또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저는 어렸을 때는 사실 질보다는 양이다 이런 주의자였어요. 좋은 옷을 한 개 살 수 있는 걸로 열 개를 사고 <laughs> 이런 스타일이었었는데 이제 나이가 점점 들면서부터 바뀌었는데 저희 오빠랑 저랑 굉장히 소비 패턴이 어렸을 때부터 차이가 났는데 엄마가 그 얘기를 저한테 항상 하셨어요. 너도 좀 오빠처럼 좀 그냥 한 번 살 때 좋은 거 사면 안 되니? <laughs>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저희 엄마가 좀 그런 주의자고 저희 아빠랑 저랑 좀 소비 패턴이 비슷한 것 같아요. 저희 집이 좀 안 좋았을 때인데도 오빠는 좋은 걸 사는 거예요. 그때 되게 충격을 받았었는데 근데 그게 지나고 보니까 확실한 거 하나를 사두니까 부가적으로 뭔가를 사야 되는 것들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소비 패턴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나이 들면서부터는 어차피 싸구려 사가지고 금방 떨어지면 또 사야 되는데 그걸 또 막 누적해서 경험하다 보면은 또 경험으로 깨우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번 살 때 좋은 거 사자. 예를 들어 후라이팬이나 뭐 자취를 하더라도 그릇 하나를 사더라도 싼 거 사면은 다 막 긁히고 어차피 내가 그 긁힌 거 먹으면 몸도 상하고 병원비도 나가고 추가적으로 그렇게 될 텐데 그래서 그냥 애초부터 좋은 걸 사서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걸로 좀 방향성을 바꾸다 보면은 생각보다 선순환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노쇼핑 데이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주기적으로 하루를 정해서 노쇼핑 데이를 할 수도 있지만 한번 돈을 쓰지 않는 그 시기를 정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좀 반강제적이기도 했지만 독일에 처음에 이제 갔을 때 뭐 상황도 그랬긴 그랬지만 더 악착같이 돈을 아껴야 되겠다라고 딱 마음을 정하고 한 일 년 반 정도 동안 정말 정말 악착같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그때 정말 자존심 상하는 얘기도 다른 유학생 동생들한테도 많이 듣고 그때 좀 생각하면 좀 슬픈 게 제가 돈을 아예 안 쓰다시피 하니까 뭐 못 쓴 것도 말이 돼요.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들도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유학이라는 게 가능해서 온 친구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친구들은 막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데 저는 돈을 못 쓰니까 외식도 못하고 막 그랬던 기간이 거의 뭐 일 년 반이 넘었어요. 그래서 일 년 반 동안 그렇게 한번 소비를 확 컨트롤 해보니까 내가 아끼려고 맘만 먹으면 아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게 확인이 되는 거예요. 내가 돈을 생각도 없이 그냥 쓸 때는 일단 나 자신에 대한 신뢰가 생기질 않아요. 내가 정말 천만 원을 모을 수 있을까? 오천만 원 모을 수 있을까? 일억을 모을 수 있을까? 이억을 모을 수 있을까? 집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의문이 생기고, 의문이 생기기도 전에 사실은 이 의문조차 안 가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일 년 반 동안 악착같이 진짜 살아보면서 아, 내가 소비 컨트롤을 하려고 맘먹으면 되는 사람이구나. 그때 굉장히 <laughs> 강하게 저에 대한 확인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시기를 좀 굵직하게 잡아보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자기한테 투자해야 될 때는 과감하게 투자해야 돼요. 이거는 소비의 일종이긴 하지만 나중에 회수가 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경제 상품에서만 뭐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투자를 하고 나중에 수익률을 기대하고 이렇게 하는데 자기 자신한테 투자하는 거에 굉장히 인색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나에 대한 투자가 확실하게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때를 놓치고 나면은 나중에 돼서 내 몸값 올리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몸값을 올리는데 투자해야 되는 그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뜻이고, 그 시기를 한 번쯤은 거쳐가야 된다라는 거고, 그 시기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독일에 간 것도, 그리고 독일에 가기 전에도 저 자신에 대한 투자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돈을 모으기보다는 일찍부터 막 이십 대 초반부터도 돈을 모을 수도 있는데, 그러기보다는 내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배우는 것에 인색하지 않고 계속해서 거기에 투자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것처럼 독일에 간 것도 저한테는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떠난 <laughs> 투자 개념이었거든요. 제가 그때 망설였다면, 그리고 정말 제가 그때 독일에 가지 않았다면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이런 스펙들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과감하게 큰 리스크를 안고서라도 독일의 비행기값, 숙소값, 거기에서 거주하면서 여러 가지 드는 수많은 비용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덜컥 겁을 내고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렇게 돌아오는 여러 가지의 선순환들이 역시나 없었겠죠. 그러니까 저는 돈적으로는 리스크가 되는 것들은 아직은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저는 일찍부터 저 자신에 대한 투자에서의 리스크, 이걸 통해서 내가 얼마만큼 발전할 수 있는지, 그 발전을 통해서 정말 그게 경제적으로까지 연결이 돼서 내 몸값이 얼마나 치솟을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나름의 과감한 도전과 그리고 그거를 이뤄내는 여러 가지의 실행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독일에 갔을 때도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결국은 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결과를 만들어냈고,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르게 흘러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아무튼 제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투자, 굉장히 큰 도전을 통해서 저의 몸값을 확 올리게 되는 또 계기가 독일에 가서 커리어를 쌓았던 그 일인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기에게 투자하고 자기의 몸값을 올리는데 결국은 나에게 득이 될 일인데 망설이거나 그 시기를 아예 만들지 않는다거나 기회를 잡지 않는다거나 하는 것들도 나중에 내 미래에 경제적인 영향을 완벽하게 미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강하게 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고요. 사람들은 돈을 모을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돈을 많이 벌어야지 충분히 모을 수 있어요. 돈을 많이 벌려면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가진 능력의 차원을 높이는 일에 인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빠른 사회 경험을 맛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요즘에는 학생들도 돈을 빨리 벌 수 있잖아요. 유튜버가 돼가지고 학생인데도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렸을 때부터 아이디어를 사용해서 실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외국에는 특히나 더 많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마음을 먹는 그 시기에 따라서 우리가 바로 돈을 벌 수 있느냐 못 버느냐가 달라지고, 내가 더 돈을 벌 수 있느냐 지금같이만 벌고 사느냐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저는 빠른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그 경험에 앞서서 굉장히 신중하게 시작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확신이 있잖아요. 자기가 느껴지는 확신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는 좀 과감하게 빠르게 시작하라라는 편이에요. 다 갖추고서 언제 시작하나요? 그때 되면은 이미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했던 게 레드오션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다 갖추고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면서 갖춰나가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경험은 빨리 쌓으면 쌓을수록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고로 제가 신경 썼던 방법인데요. 일단 저는 시간 아깝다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 엄청나게 절실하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제 시간을 아끼려는 굉장한 그 강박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한때. 그래서 허투루 시간 쓰는 게 너무 싫고 티비 보는 시간도 아깝고 그런 시간들이 꽤나 길었었어요. 일단은 시간이 있으면 내가 가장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것에 몰빵을 하기 시작하면서, 아니면 그걸 우선순위로 시간을 쓰기 시작하면서 허투루 시간이 안 새나가게 하니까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내가 어떻게 앞으로 방향을 잡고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충분한 시간이 되니까 실행을 빨리 하게 되더라고요. 남들은 여기다 시간 쓰고 저기다 시간 쓰고 하면서 꼭 필요한 생각을 하는데 시간을 못 쓰니까 결국은 실행을 못 하는 거예요. 생각이 없는데 실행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우리는 생각하다가 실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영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하다가 영화관 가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 않았으면은 행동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의식 가운데 떠도는 생각을 의식 가운데 탁 잡아야지 그거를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는데, 그러려고 하니 무의식 속에 있는 생각을 의식 가운데 생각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 시간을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한 생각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가 실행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한 충분한 생각의 시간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그걸 빠르게 실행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이 있어야지 생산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 제가 옛날부터 이거 얘기 되게 많이 했던 건데, 시간이라는 거는 사실 생산을 위한 가장 좋은 수단이에요. 그거를 배제시키면서 나는 왜 이렇게 생산적이지 못한 삶을 살지라고만 비판을 스스로 한다면 이거는 뭔가 좀 모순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확보가 돼야지 생산적인 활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것도 생산적인 삶을 살고 싶다면 그것을 위한 충분한 시간을 먼저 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감각이라는 것도 먼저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하면서 막 덧대가는 그런 느낌이라면 나중에 이게 자꾸 쌓이다 보면은 노하우라는 것들이 곱셈화가 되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막 기하급수적으로 내가 막 폭풍 성장하는 게 느껴지면서 경제적인 발전도 엄청나게 빨리 이루어지고 있는 것. 옛날과 비교했을 때보다 훨씬 더 내 머리가 팽팽 돌고 결과물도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모로 고수가 되려면 더하기의 공식을 넘어서 결국은 곱하기의 공식으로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리스트들이 있었죠. 그것에 대한 실천력이 쌓이고 쌓이면서 결국은 이 모든 게 같이 붙어서 시너지가 나기 시작하면서 곱셈화의 공식을 이뤄내게 됩니다. 수학 공식에서 완벽하게 더하기가 이해가 돼야지 곱셈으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 더하기 단계에서 고수가 되다 보면은 언젠가는 곱셈까지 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는 거죠. 이제 그 곱셈화의 공식들은 뭐 사람들이 주식으로 그거를 풀어내기도 하고 부동산으로 풀어내기도 하고 다양하게 접근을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곱셈의 공식을 만들어 나가는데, 저는 여기서도 자기만의 공식을 만들어 나간다라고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자기만의 공식이 중요합니다. 남들이 뭐 풍차 돌리기 한다고 해서 뭐 적금 풍차 돌리기 하고, 그리고 남들이 뭐 보험 뭐 얼마 넣는데 해서 또 보험 어떻게 넣고, 뭐 남들은 이것도 한대 하면서 또 넣고, 남들은 적금 한 달에 이만큼 한대 하면서 자기도 또 막 무리해서 돈 넣고 이러면은 결국에 나중에 그거를 막 해제하게 돼요. 보험 상품 같은 경우는 더 크게 이익을 보려고 그걸 들었는데 깨니까 남는 돈이 오히려 더 없어지고, 그러니까 자기 분수에 맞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곱셈화로 뛰어들기를 할 때 너무 중요한 거는 남의 공식에 의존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의 공식을 똑같이 따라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자기한테는 안 맞는 방법일 수도 있고, 그리고 남이 그렇게 했다고 해서 그게 자기한테 다 맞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왜 여기서 막 풍차 돌리기 이런 얘기 굳이 남들 다 하는 얘기 뻔한 얘기 안 하냐면 사람마다 다 여건이 달라요. 그것은 숫자에 불과하잖아요. 근데 그 숫자를 바꿀 수 있는 역할은 내가 돈을 버는 사람이 돈을 버는 사람에 의한 수단이 좌지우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저는 조금 더 집중해 봤으면 좋겠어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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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 돈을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이 나인가, 그리고 나는 어떤 수단을 통해서 그 돈들을 유지하고 불려나갈 수 있는가, 이런 거에 집중해 보는 거죠. 경제적인 능력을 갖고 있어야지 돈이 생기는 거지, 경제적인 능력도 없는데 돈 자체가 커지지 않죠. 오늘 제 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만의 공식을 세우고 여러분들에게 또 필요한 지금 단계에서의 경제적인 활동은 무엇인가, 내가 다 갖추고 뛰어들려고 하는 건가, 아니면 살살 건드려 보면서 시작을 해보면서 갖춰나갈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단계에 대해서도 생각이 좀 깊어지셨길 바라면서 돈이라는 숫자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가 불어날 수 있는 그 수단과 그 돈의 주인이 되는 나를 기준으로 좀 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언젠간 돈을 또 많이 벌 수도 있어요. 근데 나라는 사람이 또 그 돈을 홀라당 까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얼마나 두루두루 경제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다각적으로. 돈을 모으는 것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돈을 버는 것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돈을 쓰는 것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 모든 것들의 조화가 잘 맞는 사람인가, 이걸 먼저 생각하셔야지 많이 벌어도 돈을 지킬 수가 있고 번 돈을 또한 불릴 수가 있는 거죠. 결국은 나라는 사람이 돈이라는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있어야지 돈이 내 옆에 붙어 있어요. 결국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의 자아를 잃지 않으면서 경제적으로 풍요로울 수 있는 삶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루두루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얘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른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